허그 보증보험 담보비율을 뭐 126%에서 112%를 한다 그랬는데, 제가 이거 하면은 이거 공급 더 안 나온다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무산이 됐고, 공시가격 1억이면은 뭐 전세 1.4억, 126%면 전세 1.26억, 112%면 전세 1.12억, 1, 2억 이렇게 해갖고, 전세를 컨트롤하는 거예요, 정부가. 이게 그거고, 이제 UAM 요 드론 택시 상용화가 멀지 않았어요. 그래서 2025년 말, 그러니까 내년 연말에는 수도권에서 실제 UAM을 띄워갖고 테스트를 할 거예요. 실제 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 재밌을 것 같고, 이거 GBC인데 GBC 위쪽에도 UAM 착륙장이 들어올 거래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GTX랑 UAM이 그 수도권 교통 문제를 해결을 할 거다. 뭐 그런 식으로 서울시에서 계속 이런 식으로 계획을 발표하는 거고, 이 보시면은 김포공항, 용산, 삼성 잠실, 수서, 이쪽이 이제 UAM 착륙장이 들어와서 호재를 받을 거다. UAM 터미널 들어오고, 그래서 뭐 이렇게 날아다니는 거예요, 이게 UAM. 날아다닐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아라뱃길, 그 다음에 한강 노선, 그 다음에 여기 탄천, 여기서 이제 테스트를 한다. 요거고요. 이게 <clears throat> 지금 270만 원 공급 물거품이라는 제조를 썼는데, 이게 물거품은 안 될 거예요. 왜냐면 지금 공급이 워낙 부족한 상태라 3기 신도시는 그대로 될 거고, 이거 정권이 바뀔 때 얘기예요. 근데 1기 신도시 선도지구는 빨리 될 것 같은데 그 다음부터는 빨리 될까? 이거에 대해 의문은 있죠. 정권이 바뀌면 정책이 바뀔 테니까. 근데 재초환 같은 경우도 지금 협치가 안 되고 있죠. 재초환이 있으면은 재건축이 안 돼요. 예. <laughs> 예. 그래서 왜냐면 사업성을 만족 못하니까, 그런 거고요. 그다음에 이거 이제 규제고, 주택임대차보호법 뭐 일부 개정 법률안 해갖고 요거 뭐 현재 2회로 한정된 계약갱신 청구권을 임차인이 제한 없이 쓸 수 있게 해서 무한 갱신 계약 청구권 뭐 이런 거 나온다고 했는데, 제가 이거는 뭐 무조건 안 되니까 굳이 얘기할 필요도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게 10명이 뭐 이렇게 제안했는데 자기네들끼리 반대해갖고 내렸대요. 이게 원래 이게 발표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 상임위 가가지고 여기서 막 의논해가지고 떨어뜨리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까지도 못 가고 간본 거죠. 예, 간봤는데 <laughs> 못한 거고, 전세를 계속 규제하면 어떻게 되냐면 월세가 상승되고 임대 수익률이 상승해서 매가가 상승됩니다. 그래서 뭐 요런 이상한 정책이 나오는 게 좀 제 입장에서는 어이가 없는 것 같고, 그래서 뭐 이거는 금융감독원 건설업계 간담회를 했대요. 그래서 건설업계가 요청한 게 지방 스트레스 DSR 2단계 완화해서 부탁을 한다. 그래서 3단계 지연을 예상한다. 그리고 스트레스 DSR 2단계가 수도권 1.2%, 비수도권 0.75%인데 수도권은 계속 규제를 해도 비수도권은 풀어줘야 된다. 그 다음에 다주택자 세제 완화를 해갖고 다주택자가 지방을 살 수 있게 해줘야 된다. 그래서 이런 걸 했는데, 예, 이복현님께서는 생각해보겠다 이러고 답을 안 주셨죠. 예. 제 개인 생각으로는 스트레스 DSR 3단계 도입 힘들어요. <laughs> 제 생각으로는 그렇습니다. 비수도권은 힘들어요. 수도권은 좀 봐야겠지만. 간담회 개요에서 최근 정치 리스크에 따른 건설투자 심리 위축, 금융화사 리스크, 관리 강화 등이 맞물리면서 자금 공급이 더욱 위축될 수 있다. 지역 간 양극화가 심화되었으면서 다양한 건의사항 제시해서 2단계 스트레스 DSR 적용 단계적으로 완화해달라. 3단계 하지 마라. 다주택자 매수 촉진 등을 위해서 세제 완화 필요. 다주택자 취등록세가 지금 13.2%거든요. 이것저것 다 더하면, 이거 지금 그러니까 13.2%를 내고 지방을 왜 사 지금. <laughs> 그러니까 이거라도 풀어줘야지. 근데 안 풀어주고 있죠. 안 풀어주고 있는 게 제가 볼 때는 잘못된 것 같습니다. 잘못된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건 넘어가고, 서울역 북부역세권도 이렇게 개발을 한대요. 그래서 저희용 철도부지 약 3만 미터 제곱 해서 이게 그러니까 여기 위에를 공원으로 만들고 여기 위에다 이제 올리겠다 이거예요. 빈 땅으로 만들고. 그래서 서울역 북부 역세권은 이제 개발을 하겠다. 그런 거고, 여기도 개발이 되면 서울역이 워낙 입지가 좋으니까 잘 되겠죠. 그리고 신생아 특례대출도 한도를 확대한대요. 그래서 24년 12월 2일부터 적용을 하고, 이게 지금 정책들을 보시면은 신생아 애를 낳으면은 확실히 당근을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애를 낳거나 낳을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 신생아 특례대출 이런 거 꼭 확인하셔서 이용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버팀목 대출이나 디딤돌 대출도 신생아면은 자금 금리 혜택이 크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이제 꼭 확인해 보시고, 전자계약 같은 것도 쓰시고 해서 최대한 금리 낮춰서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거 용산 코어인데, 이게 용산도 이제 모든 사람의 관심이 집중돼 가지고, 이 보시면은 기반시설 공사 준공 28년이고 기반시설 착공 및 토지 공급 착수가 25년이잖아요. 25년부터 이제 기반시설 착공을 한다는 건데, 이게 이제 될지는 또 <laughs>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게 항상 지연이 되니까. 그래서 이게 13년 10월부터 나온 거거든요. 용산국제업무지구가. 그래서 이제 25년에 이런 식으로 실시계획 인가 기반시설 착공이 들어간다고 하는데 28년까지 만든다고 하는데 <laughs> 이게 대통령이 또 바뀌고 정권이 바뀌면 <laughs> 어떻게 될지 이거 모르겠다. 그래서 용산 국제업무지구 개발을 위한 공동협약 체결을 해서 서울시 국토부 코레일 SH공사가 11월 28일 공동협약서를 체결했다. 그래서 30년의 입주 목표다. 100층짜리가 나온대요, 이제.
13,000호 규모 주거시설 확충. 근데 이게 13,000호가 용산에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여기 용산 코어 국제업무지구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여기 주변에도 들어와요. 그래서 7,000 가구가 더 들어오는 건데 정비창 구역 해갖고 오세훈 시장이 요 남산 용산공원 용산 국제업무지구 있는 보행 녹지축을 구상해요. 그래서 항상 다람쥐 물먹이기 작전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용산 국제업무지구를 만들려고 하고 있고, 뭐 랜드마크로 만들고, 뭐 이렇게 뭐 보행 중심 허브 조성해서 만드는데 여기 밑에가 그 7,000 가구예요. 그래서 여기 주변이 여기 용산 국제업무지구고 여기 주변이 이제 다 분양을 하고 재건축을 할 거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요건 지금 신동아거든요. 서빙고 신동아 아파트인데, 예. 그쵸. 예. 여기도 한강변에 많이 면적을 갖고 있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용산공원에서 국립현충원까지 다람쥐가 물을 먹을 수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한다고 이게 예전 서울시장 할 때부터 말씀하신 건데 이제 이렇게 쭉 내려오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이제 천이고 오 시장님이 천을 좋아하니까 이렇게 쭉 내려오는 이런 느낌을 그리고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월세 시장 노린다 요건데 수백조 자산 미 부동산 기업들 한국주택 월세 시장 노린다. 이거 안 되는 이유가 이거랑 이거 지금 이게 전세가율이고 전월세 전환율이거든요. 61.1이랑 35 곱하면 이게 뭐죠? 예, 얼마야? 33.1 정도잖아요. 맞나? 이게 임대수익률이에요. 임대수익률 3.1%고 여기다 시세 차익 가격이 오를 것도 기대해야 되는데 지금 미국채 금리가 4.6%잖아요. 그럼 외국인들 입장에서 보면은 이게 매력적일까? 그 이제 의문이 따르죠. 예. 근데 이게 더 올라야 될 거예요. 임대 수익률이 한 4에서 한 5%는 올라야지 외국인 입장에서 들어오지 않을까? 예, 그 정도 보고 있거든요. 왜냐면 그래서 이게 지금 뭐 아직은 가능성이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그 토허제가 완화가 될 거래요. 예, 그래서 실효성 논란이 있고, 예, 설문조사 60%가 실효성 없다. 이거 그냥 혼내주려고 하는 거예요. 예, <laughs> 혼내주려고 하는 거고, 예, 이게 지금 20년 6월에 됐는데 이게 5년 되면은 이제 해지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예, 이게 뭐 될지 안 될지는 내년 상반기 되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저는 해지가 될 것 같아요. 해지가 될 것 같고, 집 사려고 중도 퇴직연금 중도 인출하는 경우가 많다. 근데 중도 인출하기가 또 쉽지가 않다. 뭐 그 뜻이고, 인원이랑 금액 기준으로 점점 늘어나고 있다. 예, 그래서 보통 무주택자 근로자의 주택 구입할 때 중도 인출을 한다. 예, 그래서 이런 거 중도 인출 안 되는 줄 아는 분도 많은데 이제 활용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게 지금 1, 2월 텔레그램방 모집하는데 오늘 말씀드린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정보를 열심히 제공을 <laughs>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2년 6개월인가? 2년 4개월 했나? 그쵸, 내가 2022년 09월부터 했는데 지금 2024년 12월까지 했으니까 2년 4개월을 했네요. 이게 애긴데, 제 아들인데, 제가 이 텔레그램 하는 이유가 나중에 얘가 크면은 부동산을 제가 가르칠 거예요. 그래서 주식은 주변에 가르쳐 줄 사람이 많이 있는데 부동산은 제가 가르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거 텔레그램 하는 거고, 그래서 애기 사진 이렇게 갖고 온 거고, 근데 이때보다 훨씬 많이 컸어요.